안녕하세요, 드타입니다. 이번 영상은 이 점 오 전반 복각 예정인 카프카와 블랙스완 지속피해 조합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직도 지속피해 조합에 관한 질문도 많이 받고 있고, 지속피해 조합에 대해서 지금도 충분히 좋은데 왜 복각을 추천하지 않느냐 라는 분들도 계셔서 지속피해 조합에 대한 제 생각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저도 지속피해 조합에 투자를 많이 한 지속피해 조합 유저이기도 하고, 또 스타레일에서 애전 캐릭이 얼마나 중요한지도 잘 알고 있고, 어, 지속피해 조합이 애전 캐릭이라면 아직 뽑아도 좋다고 생각은 합니다. 다만 여러분들이 성능 캐릭이 필요하다면 현재 시점에서는 카프카와 블랙스완 모두 복각에서 뽑을 이유가 거의 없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참고로 이 영상은 지속피해 조합에 대한 굉장히 차갑고 냉정한 평가가 될 거라서 지속피해 조합을 정말 사랑하시는 분들은 차라리 이 영상을 안 보시고 뒤로 가기 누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어, 성능 캐릭보다 애전 캐릭이 더 중요하신 분들은 굳이 이 영상은 볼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자, 서론이 길었는데 그럼 이제부터 지속피해 조합의 현재 입지에 대해서 간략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죠. 얼마 전에 다른 지속피해 조합 영상을 다뤘듯이 현재 지속피해 조합은 컨텐츠 풀 보상을 받는 데까지는 큰 무리가 없지만 그렇다고 다른 조합에 비해서 성능이 좋은 편은 아닙니다. 혼돈 허구 성능은 딱 일 인분 겨우 하는 성능이라 보시면 되고, 종말이나 차분화에서는 격파 성능이 미달이라서 평균보다 살짝 부족하다고 볼 수도 있겠죠. 물론 돌파를 하게 되면 성능이 좋아질 수는 있겠지만 돌파를 해도 지속피해 조합보다 다른 조합이 더 강해지기 때문에 저는 일단 명전 기준에서 설명을 해볼게요. 그래도 지속피해 조합으로 아직까지 풀 보상이 가능하니까 복각 때 뽑아도 괜찮은 거 아닌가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와 동일한 현상이 경류랑 부연, 곽향 복각 때도 매번 똑같이 반복되었습니다. 제가 복각 영상마다 드리는 말씀이 캐릭터를 처음부터 뽑아서 지금까지 잘 쓰는 거랑 복각 때 동일한 가격을 주고 새로 뽑는 건 완전히 다른 문제라는 겁니다. 마치 일 년 전에 구매했던 제 핸드폰도 지금까지 기능 고장 없이 잘 쓰고 있긴 한데 이제 와서 동일한 제품을 같은 가격에 사라고 추천할 수는 없겠죠. 물론 스타레일도 예외적으로 복각 때 뽑아도 좋은 성능 캐릭터들이 몇 개 있긴 한데 냉정하게 말해서 지속피해 조합은 복각 때 뽑아줄 정도의 성능까지는 아니라는 겁니다. 성능 면에서 그냥 너무나 평범해요. 사실 이보다 더 중요한 건 지속피해 조합은 블랙스완 카프카의 상호 의존도가 너무 심해서 오성 한정 캐릭터 두 명을 뽑아야 정상적인 조합이 완성됩니다. 이게 문제가 둘이 합쳐서 초강력한 성능이 나오는 게 아니라 냉정하게 말해서 신캐릭터 한 명보다 못한 평범한 성능이라는 게 안타깝다는 거죠.
아니 근데 반디도 완매가 필수고 비소도 로빈이 필수인데 왜 지속피해 조합만 블랙스완이 필수냐고 뭐라 하냐 라고 하실 수도 있겠는데, 반디 조합에서는 블랙스완 포지션으로 화합척자가 배포로 나왔고 비소 조합에는 검칠이가 배포고 맥택까지 사성으로 나와줬죠. 비소 이전 추가 공격 조합에서는 레이시오가 배포이기도 했고, 대놓고 밀어주는 조합은 사성이나 배포 캐릭으로 판을 깔아주는 데 비해서 지속피해 조합은 현재까지 호요버스의 지원을 단 한 번도 받지를 못했습니다. 어차피 지속피해 조합도 격파나 추공처럼 완매나 로빈을 써야 되는 건 마찬가지라서 앞으로 지속피해 조합의 접근성을 높여주기 위한 보급형 사성 카프카가 나오지 않는 한 지속피해 조합의 가성비 이슈는 계속 나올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뉴비나 복각 고려하시는 분들도 두 명의 한정 캐릭이 강제되는 지속피해 조합보다는 그냥 신캐릭터 하나 뽑는 게 성능이나 가격이나 좀 더 좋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차라리 이 점 육 버전의 라파를 뽑는 게 훨씬 더 이득일 것이다. 그러면 앞으로의 지속피해 조합은 어떻게 될까 예상을 해보자면, 이번 이 점 오 전반의 복각으로 나온 의도를 분석해 봐야 될 것 같은데, 요즘 스타레일 픽업 방식이 신캐릭터와 같이 쓰는 구버전 캐릭을 복각으로 묶어서 픽업을 만들어 주거든요. 이 점 영 버전의 음월과 스파클, 이 점 이 버전의 로빈과 토파즈, 이 점 삼 버전의 반디와 완매, 이 점 사 버전의 운니랑 곽향, 이 점 오 버전의 비소 토파즈 로빈까지 대놓고 신캐릭터랑 파트너 캐릭을 같은 버전의 복각으로 묶어주고 있죠. 그런데 이 점 오 버전 전반 비소와 로빈 픽업에 붙어서 나온 블랙스완 카프카 복각은 대체 무슨 의미가 있냐는 거죠. 지금 호요버스가 대놓고 비소를 차기 메타딜러로 밀어주고 있는 상황인데 픽업을 이렇게 배치하면 대체 누가 같은 가격에 카프카랑 블랙스완을 뽑겠냐는 겁니다. 물론 지속피해 신캐릭터가 조만간 나올 거니까 미리 복각을 냈다고 해석할 여지도 없는 건 아닌데, 사실 이미 다음 버전인 이 점 육 버전 신캐릭터는 허수, 지식, 라파 한 명으로 거의 확정된 상황이죠. 그러니까 지속피해 조합의 파츠 캐릭이 아무리 빨리 나와도 십이월 달인 이 점 칠 버전이고, 만에 하나 운 좋게 지딜 파츠 캐릭이 이 점 칠 버전에 나온다고 가정해도 신캐릭터랑 복각 파츠 캐릭을 묶어주는 요즘 트렌드랑은 전혀 안 맞죠. 만약 이 점 칠 버전에 지속피해 파츠 캐릭이 나올 예정이었으면 최소한 블랙스완 카프카 복각을 이 점 육 버전으로 미루는 게 맞지 않았나 싶은데, 마침 이 점 육 전반이 라파 픽업이고 후반이 비어 있어서 너무나 지속피해 조합 복각이 들어가기 완벽한 배치였는데 굳이 이걸 비소 옆에 복각을 배치한 이유는 아무리 생각해도 저한테는 이 점 칠 버전에 지속피해 파츠 캐릭이 없다는 걸로밖에 해석이 안 되거든요.
물론 운이 좋아서 이 점 칠 버전에 지속피해 조합 파츠 캐릭이 나올 수도 있고, 또 이례적으로 무려 두 버전 만에 불스 카프카가 재복각할 가능성이 없는 것도 아닌데, 또 진짜 더 운이 좋다면 이 점 칠 버전에 카프카를 대체할 수 있는 보급형 사성 카프카가 나와서 뒤늦게 지속피해 조합을 밀어줄 가능성도 있겠죠. 근데 이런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날 확률이 얼마나 되냐는 게 문제인데, 저는 이런 작은 가능성을 믿고 지속피해 조합에 벌써부터 베팅하는 걸 추천드리지는 못할 것 같고, 왜냐면 말이 이 점 칠 버전이지 지금이 구월이고 이 점 칠 버전은 십이월 달인데 과연 이 기간까지 기다리는 베팅을 할 필요가 있을까라는 겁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호요버스가 만약 지속피해 조합을 대놓고 밀어줄 계획이 있다고 해도 어차피 관련 파츠나 복각을 신캐릭에 맞춰서 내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왜냐면 매출 생각하면 신캐릭을 많이 팔려면 결국 파츠 캐릭을 복각 안 할 수가 없거든요. 저는 그래서 지속피해 조합의 떡상 가능성까지 염두를 해둬도 이 점 오 버전에 굳이 지속피해 조합 복각에 들어갈 이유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가만히만 있어도 로우 리스크에 하이 리턴을 가져갈 수 있는 기회가 올 수도 있는 건데, 이걸 굳이 지금부터 복각에 들어가서 high risk high return으로 만들 이유가 전혀 없다는 겁니다. 제가 볼 땐 이게 현재 지속피해 조합 복각에 들어갈 이유가 없다는 가장 큰 이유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영상의 결론은 블랙스완 카프카 복각은 차갑다 못해 아예 얼어붙었다. 지속피해 조합 유저들에게는 굉장히 잔인한 복각 배치였다고 생각을 하고, 이전까지는 파츠를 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희망이 있었는데 이번 복각 패치를 보니까 아, 이거 진짜 파츠를 주긴 줄 건가? 언제 주지? 라는 생각이 더 들어서 굉장히 어, 마음이 아픕니다. 그래도 언젠간 떡상할 거라고 믿으면서 어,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